엄청 피곤하네. 더 일찍 자야 되나?
공격이 시작됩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너희 뒤엔 내가 있다. 그래도 전장에선 조심하도록.
어, 탑대형 죽겠는데? 아, 탑대형이래. 그 겐지.
왠지 죽겠는데 저거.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할 수 있나? 빼봐 형. 깨줄게. 깼어. 나이스.
자리야 거점 왔다 얘네.
이제
애들.
잘해, 잘해, 봐달라.
괜찮을 거야.
돈만, 돈만, 라인을 밴, 라인을 밴. 어, 야. 돈만, 돈만, 돈만. 오케이. 짤, 짤, 짤.
나 불붙었어.
아나 지하 같은데? 나이스.
어, 잘해, 형. 할 수 있나? 어, 힐 밴. 오케이. 나이스. 어이구, 괜히.
호그 아래 있는 것 같다, 방 안에.
다이너마이트 받았다. 거점 트레. 거점 밀린다, 거점 밀린다. 브리일벤, 상대 브리일벤. 야, 나 죽었다, 이거.
아, 나 죽는데?
브리온, 브리온, 브리온.
제발. 살았네.
팔 빠졌어. 아이고, 레킹볼 죽였다. 나이스.
어우, 자꾸 죽었다.
조심해, 조심해, 자리야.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아, 합류, 합류 있어줘. 났어, 나왔어, 나왔어.
넌 강해졌다.
아이고. 트레 방매.
앞에 하나 찍었어, 앞에 하나 찍었어, 앞에 하나 찍었어, 앞에 하나 찍었어.
밀어놨어. 트레 팔, 역행 뺐어, 트레 역행 뺐어. 애쉬 왼쪽, 애쉬 왼쪽, 애쉬 왼쪽.
아,
방안에.
부리 밀었어, 부리 밀었어, 부리 밀었어, 부리 밀었어. 야, 튀었다.
브리온. 아, 나 실패.
어이, 죽어갖고.
나이스.
이제 가자. 험행길이.
아, 야, 왼손 깼어? 오우, 나이스.
뒤트레, 뒤트레.
아 이게 뭐야, 이게 왜
생각해. 트레, 트레.
내가 맞는 거 아니야? 무지하게 느낌.
밥, 밥 이거 나 돌면은 대문 쪽에 던져줄 테니까 대문 쪽에서 따봐요.
어, 뭐야, 후원 뭐야.
예, 나이스.
어, 사장님, 만원, 아, 만원 너무 감사합니다.
어, 안 돼요, 안 보여. 얘네 밥 빨았다. 난 안 할래.
아 잘못 받았다.
켜야 되나 이거? 앞으로 나와, 앞으로 나와.
아 미안하다. 깔린다.
호구 돌았다, 호구, 호구.
아이고 프리 프리 담가 프리 담가 프리 담가.
필, 프리필, 레전드.
아 그 호그도 담가 호그도 담가 호그도 담가. 이거 앞라인 먼저 봐줄 수 있나? 이거 자리야 형 이거 앞라인 박아야 되는데.
잠들어라.
어, 꿀단지 빨았어.
넌 강해졌다.
아
아이고, 나 없다.
미친놈네.
어, 나이스.
아이.
나이스, 나이스.
아이, 뭐야, 사장님, 아, 만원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점수 영 대
같은 팀 딜러.
오, 사, 삼, 이, 일. 공격을 시작합니다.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내가 계속 치유해주게. 치료.
힐 밴 많은데?
좀비 막았어. 좀비. 좀비 반피.
괜찮아. 그 정도로는 안 죽어.
오케이, 캐릭터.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치료받아.
좀비 일 배, 좀비 완피인데 저거. 괜찮나? 네, 가도.
총알.
나노 강화제 거의 준비됐어.
어, 물릴까?
나노 있거든?
체크.
이거 나노 겐지 갈게요, 그냥.
나노 이제.
아껴서.
돈만, 돈만, 돈만.
등편, 등편.
나노 겐지 갈게. 어, 잔다, 나. 좀 따 가자, 겐지 형. 뭐야. 눈피 무리했다.
나이스.
나 돼? 가자.
자리야 위에 있다. 자리야 위에 지짐이 조심해. 공격당한다.
넌 강해졌다.
얘 얘네 그냥 검이거든?
어, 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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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졌다.
알아.
쉬었어.
나이스.
야, 라인부터 방 때려줄게. 라인 마무리.
라인 일 배 라인. 라인부터, 라인부터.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졌어. 너 녹았는데?
오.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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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둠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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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래 둠피 둠피 볼래?
찍어달라는데?
둠피 필인데.
자탄 맞아.
어, 쏘리. 안 되나? 아쉽네.
그 정도로 날 쫓아낼
맞네.
다시 갈까?
수 없어.
야, 이거 파라하면 안 되냐? 브리님 메르시 돼요?
바로, 오케이.
파라면 십각이네 이거.
파라하면 둠피 좀 숨어있어. 빠졌어.
둔피 위에 있나 보다.
넌 내가 지킨다.
안 치는 중. 왼쪽에.
이게 도움이 될 거야.
둠, 둠피 뒤에 둠피 뒤에 둠피 이 층 간다. 층 쳐봐 이거.
확인, 확인, 확인. 지하 볼게요.
때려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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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포.
아, 우리 파라 개프리들이다. 할만한데?
야 이거 상대로 오십인데?
네,
어 리퍼필 리퍼필 리퍼필.
리퍼 나왔어, 리퍼, 리퍼, 리퍼 위에.
리퍼필인데?
나노 팔아야, 나노 팔아야, 할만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헬로 없다, 헬로 없다. 나이스. 해볼래? 어, 파라 나왔다.
나 죽나, 이거?
화물에 브리 화물에 브리 화물에 브리 화물에 브리 화물에 브리.
나 죽나? 아, 씨.
화물 물면 끝나는 거 아니야? 화물에 브리. 화물에 브리.
아, 브리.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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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아무도 안 치냐?
난 쉽게 죽지 않아.
나이스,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피.
끝내줘.
끝내줘, 제발. 돈피, 돈피, 돈피.
둔피.
눈만 봐, 눈만.
나이스.
나이스, 신하이.
수고, 수고. Good.
최고의 플레이.
자리야, 파츠? 파츠 보고 갈까? 뭐야? 음. 내 파츠인데?
Let me tell you, baby, I don't need no diamonds on my body, got no green in my eyes. Can you feel me? Yeah. Get a brand new Bentley. I tell you now, it makes no difference. Just want all of your time. Yeah, yeah, yeah. 'Cause you kiss me like I'm dreaming, like I'm one in a million. And I think it's time you figured it out. Oh, 'cause I know I got that something. And